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적성검사 미필로 취소된 운전면허를 구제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적성검사를 기한 내에 받지 못하면 운전면허가 취소가 됩니다. 이런 사실은 여러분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친절하게도 경찰서에서는 당신은 운전면허를 예를 들면 2020년 12월 31일까지 적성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받으시지 않으면 운전면허를 취소시키겠습니다. 라는 조건부 취소 결정문을 등기우편으로 보냅니다. 그래서 이 등기우편을 받은 사람은 만약에 받게 되면 일이 간단합니다. 왜냐하면 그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그 날짜를 맞춰서 운전면허 시험도 아니고 적성검사이기 때문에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고 또 절차도 간단하고 해서 간단히 해결되기 때문에 알기만 하면 바로 가서 적성검사를 받게 됩니다. 그러면 경찰서에서 보는 조건부 취소 결정문은 효력을 잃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 경찰서에서 보낸 조건부 취소 결정 통지문을 받지 못했을 경우입니다. 왜 받지 못했느냐라는 이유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홍길동으로 가칭을 하겠습니다. 홍길동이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면서 집도 마련하고 이제 결혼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회사에서 대전으로 발령을 냈습니다. 그러니 이제 이 친구는 서울에서 대전까지 출퇴근을 해야 될 참 막막한 처지에 이르렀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회사를 그만둘 수가 없잖아요. 요즘에 취업도 어려운데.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회사의 명령대로 대전지사로 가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대전지사에서 옆에 작은 원룸을 얻어놓고 생활을 하면서 매일 처음에는 출퇴근을 할까 하다 이렇게 원룸을 얻어놓고 생활하면서 주말마다 한 번씩 집에 왔다 가고, 그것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 너무 불편해서 한 달에 한 번, 어떤 때는 뭐 더 이상 걸릴 때도 있습니다. 집에 왔다 가는 경우가. 그러다 보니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집에 오지 않고 거기서 생활하는 이런 생활이 되었습니다.
자, 그런데 그렇다면 이제 경찰서에서는 조건부 취소 결정 통지문을 보내고 보니 이 사람이 12월 31일까지 적성검사를 받도록 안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받지 않았어요. 받지 않으니까 경찰청에서는 그 내부, 경찰서 내부 게시판에 공고를 합니다. 14일 동안 공고를 하면서 이 기간까지도 적성검사를 받지 않으면은 운전면허를 취소하겠다라고 공고를 해놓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해 보면 경찰서에 있는 게시판을 일반인들이 가서 볼 이유가 없습니다. 또 볼 기회도 없고 경찰서 갈 어떤 이유도 필요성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그건 형식적이죠. 2주간이 넘어가면 경찰서에서 예고한 대로 조건부 취소 결정이 되어버립니다. 자, 그렇다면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는 내가 그 조건부 취소 결정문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. 자, 그러면 내가 억울한 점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. 왜냐하면 분명히 주소는 서울에 돼 있고 잠시 대전지사에 가서 근무하면서 인근에다 원룸이나 아니면 회사 기숙사에서 기거하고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못 받았습니다. 그러면 예를 들면 어느 날 우체부가 경찰서에서 보낸 조건부 취소 결정 통지문을 등기우편을 들고 그 홍길동 집으로 방문을 하죠. 그럼 와서 보니까 폐문 부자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스티커를 붙입니다. 내가 오늘 이 우편물을 가져왔는데 수취인 불명으로 돼 있어서 내일 몇 시경에 올 테니 이 공문을 수령하십시오 라는 안내문과 함께 만약에 내일 또 받지 않으면 우체국에 보관을 할 테니 우체국으로 와서 찾아가십시오 라는 그 스티커를 붙여놓고 갑니다. 자, 그런데 이분이 운 좋게도 스티커가 붙어 있는 동안에 대전에서 서울에 집에 들렸으면은 그걸 보고 찾아서 아마 아무리 바빠도 적성검사를 했을 겁니다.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 시간에 한 번 오지를 않았어요. 그런데 그 스티커는 잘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 스티커가 뭐 바람에 날리든 아니면 어린 아이들이 장난하든 이렇게 해서 스티커가 쓰레기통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영영 그 스티커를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이 사람은 뭐 경찰서에서 조건부 취소 결정 통지문을 받아본 사실도 없고 들어본 사실도 없습니다. 그런데 운전면허는 취소가 됐어요. 이건 너무나 황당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백방으로 여기저기 물어봤더니 좀 속 시원하고 정당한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런 사람을 위해서 제가 오늘 구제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어떻게 구제를 해야 되느냐? 어차피 운전면허는 꼭 있어야 되니까 구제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구제를 하려면은 우선 본인이 서울시에 그러니까 자기 주소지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거주지로 되어 있고 또 거주한 사실이 명기되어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주민등록 원초본을 떼면 그동안에 주소 이전 사항이 쭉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서울에 산다는 것만 증명하면 되느냐? 그건 아니죠. 왜냐하면 살면은 당연히 이걸 받았어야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받지 못했다는 사유를 설명해야 됩니다. 그러려면 회사가 내가 그 대전으로 갔다는 근거, 그러니까 재직 증명서를 첨부해서 발급받아서 첨부해야 됩니다. 그러면 재직증명서는 대전에서 근무한 걸로 되어 있고 내 주소지는 서울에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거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주장이 어느 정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주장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집을 오래 비울 수밖에 없었던 사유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주민등록 원초본과 재직증명서나 기숙사 입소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취소 처분한 경찰서로 찾아가서 내가 이러이러해 했는데 이래서 못 받았다. 그러니 이거 좀 취소 처분을 취소해 주십시오 라고 하니 담당 경찰관은 우리는 그 법규에 정해진 대로 그 조건부 취소 결정 통지문을 일반 우편에도 보냈고 또 등기 우편에도 보냈고 이랬는데, 그리고 또 경찰서 내에 2주 동안, 그러니까 14일 동안 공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이 여기에 응하지 않았다. 우리가 기회를 세 번씩이나 줬는데도 당신이 안 했기 때문에 할 수 없다 해서 돌아왔어요. 돌아와서 고민하고 있는데 이제 지인으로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아니야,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 하면서 제가 지금 설명했던 그 내용을 아마 인지를 해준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 서류를 준비를 해서 취소한 경찰서에 이 신청을 합니다. 이 신청은 경찰서의 상급기관이 경찰청에 해야 되겠죠. 서울지방경찰청장 앞으로 이 신청을 제출합니다. 조금 전에 설명했던 듯이 내가 집은 서울인데 주소지도 서울이고, 그런데 대전에서 근무를 하면서 집을 자주 비우다 보니 낮에 그 우편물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조건부 취소 결정 통지문은 내가 이 통지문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건 좀 억울합니다. 그래서 이 사정을 보살펴 주셔서 좀 취소 처분을 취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 신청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받아들여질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. 왜냐하면 물론 이제 그 사실 여부, 사실 조사를 하겠지만, 사실 조사를 해서 여러분 일단은 취소 처분을 해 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제 어떤 이 신청을 했는데 어떤 때는 어떤 사람은 그게 기각을 당합니다. 아닙니다. 우리는 법대로 절차를 다 밟아서 취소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취소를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이 신청에도 기각을 당했어요. 그러면 황당하죠. 이제 할 수 없이 또 이리저리 알아보니 경찰청의 상급기관인 국무총리 산하의 행정심판위원회가 있다고 합니다. 그런 얘기를 듣고 행정심판위원회에다 다시 아까 그 증빙서를 첨부해서 행정심판위원회에 제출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신청이 안 되면 행정심판을 통해서 또 그 뒤에 뭐 소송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이 신청이나 행정심판을 통해서 구제가 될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나 이제 어떻게 설명을 잘하고 어떻게 그 경찰청의 그 질문이나 아니면 그 의문사항에 대해서 여기서 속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을 본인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 여러분은 그 취소된 운전면허를 다시 구제 받을 수 있고, 적성검사를 바로 받으면 바로 이제 운전면허가 살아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적성검사 미필로 취소된 운전면허 들고 고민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보시고, 더 도저히 내 스스로는 할 수 없다라고 하신다면 저에게 밑에 댓글을 남겨주십시오. 연락처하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자료를 들고 여러분 앞에 쓰겠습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한 가지 오늘 부탁 말씀은 저에게 구독하고